양심의 주인이시여, 저희들은 어떤 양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양심의 주인이시여, 저희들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믿음은 선하고 청결한 양심에 담긴다고 말씀하신 주님이시여, 저희에게 하나님을 찾아가는 양심을 주시어서 복음을 담을 수 있는 참된 그릇으로 매일 닦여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을 높이고 땅을 낮추는 복음이 저희 심정에 담겨져서 보증된 성도의 견인을 이루어가게 하시며 안식과 지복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담겨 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보이는 하나님의 실존을 늘 경험하게 하셨사오니 늘 중생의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에 대한 저희의 부패한 본성의 불합리하고 아둔한 착성을 일깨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은 하나님과 연합하지 못하게 가로막는 저희 안에 거하는 모든 죄의 잔재를, 그 방해를 좌절시킬 것입니다. 세상과 사탄의 유혹과 상황적인 모든 시험들도 물리치실 것입니다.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과 분리시키는 모든 것을 미워하도록 저희 심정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돌아가도록 할 모든 것을 저희로 하여금 끌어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만 안식을 찾을 수 있사오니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영광을 명시하신 언약이 저희 삶의 유일한 소망으로 자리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에 숨겨진 하나님의 의지를 깨닫게 하시옵소서. 저희를 뜨겁게 만들 그 무엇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 다른 것을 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저희 심정에 불을 붙일 다른 것은 더 필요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얼음처럼 차갑게 만들어 가지고 있는 저희의 냉대맘, 그리고 악의와 본성 속에 숨겨져 있는 죄를 언약의 불로 녹여주시어서 불구덩이 속에서도 불타지 않는 뜨거움과 열기로 하나님을 향해서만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의 주인이시며 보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